케이블 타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그 후방으로 가는 케이블과 어, 전원 케이블 이렇게 묶었습니다. 이유는 윈도우하고 앞 유리창하고 그 천정 그 사이에 선이 있어야 되는데 걸리는 것도 없고, 그래서 혹여라도 빠지면 안 되니까 그 부분을 이용해서 어, 이 블랙박스 살 때 제공되는 요 케이블, 아주 작은 케이블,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서 여기다가 고정을 시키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묶었습니다. 예. 요 천정 사이로 이렇게 쭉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요 사이, 요 선이, 예, 요 선이 나온 요 사이로 어, 천정을 지나서 이렇게 쭉. 그래서 요 A 필러, A 필러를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당기면 빠집니다. 그래서 한 선은 여기서 이제 D, 이 후방 카메라는 뒤쪽, 어, 운전석 문 천정 요 사이로 요 틈새로 해서 이렇게 지나가고, 그 다음에 여기 전원선은 이제 요 위에서 이쪽으로 위에서 이렇게 쭉 내려갑니다. 이 플로 따라서 그래가지고 요, 요 사이로 들어가죠. 보시면 요 보심처럼 이렇게 고무는 이렇게 당기면 쑥 빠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빠지, 빠져요. 이렇게. 네, 이거 지금 요게 전원선이에요. 요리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들어가서 요거 그 페인트, 굳은 페인트를 벗겨내는 요거를 좀 빼기 위해서 요게 필요했었어요. 그래서 요 틈새로 이렇게 벌리면 요 옆에 이게 떨어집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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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요. 이게 이렇게 요게 이제 마이너스를 요걸 어 플라이를 이용해서 클러 가지고 선을 음, 피복을 벗긴 다음 여기 감아 가지고 다시 조였습니다. 마이너스 선을. 예, 퓨즈 박스에서 상시 전원을 찾아서 지금 음, 퓨즈에다 퓨즈 한쪽에 이렇게 음, 다리에다 이렇게 감았습니다. 이 플러스 선이에요. 어, 플러스 선인데, 에, 저는 이 플러스 선을 상시존을 어떤 걸 하느냐면, 음, 바로 이 실내등, 실내등을, 실내등 다리 십 암페어짜리 실내등에다가, 음, 실내등 그 휴즈 다리에다가 감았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실내등은 우리 항상 불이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실내등 다리에다가 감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내등이, 예. 그리고 어, 마이너스는 이렇게 차체에다가 지금 이제 시동을 안 킨 상태에서 블랙박스가 불이 들어오느냐 확인 한번 해봐야겠죠. 음. 영상이 정상적으로 어, 찍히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퓨즈 박스에서 나와서 어, 이렇게 운전석 옆에 있는 이걸 A 필러라고 그런가요? 어, 요거를 빼가지고 요거는 보시면 이렇게 이런 걸로 지금 고정이 돼 있어요. 이런 걸로 살짝 당기면 빠지게 돼 있어요. 혹여라도 어, 이거 음, 알아보니까 이거 혹시라도 깨지면, 떨어져서 깨지면 이 부분이 그 현대 서비스 센터 가면 뭐 굉장히 싸다고 그러니까 염려하지 마시고 싹 당기세요. 그러면 확 빠집니다. 블랙박스를 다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는 후방 카메라. 저는 요거, 요거 고무 바킹을 이렇게 빼내면 요 사이, 예, 천정과 문틀 사이 요 사이로 어, 케이블 요 틈으로 요 집어넣었습니다. 예, 잘 안되면 요런 걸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조금 올리면 요 틈이 나옵니다. 이렇게 요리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이렇게 당기면, 예, 요리 케이블이 넘어왔겠죠. 그럼 요리 따라서 이렇게 뒷문을 따라서 여기 이렇게 쭉 갑니다. 그러면 요, 요 틈새 요 필라 똑같이 빼면 그냥 빠집니다.
그래서 빼가지고 이제 여기 뒷부분 여기까지 건너갔는데 이제 여기서부터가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저기 요, 요 사이로 넘어온 것을 요 틈새로 다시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케이블은 이렇게 쭉 요 사이로 들어와서 요 사이로 이렇게 지나옵니다. 이렇게 쭉 따라서 오면 여기까지. 음, 요거를 바킹을 빼가지고 요 사이로 요 틈새로, 요 틈새로 나온 걸 이렇게 해서 쭉 따라서 이렇게 해가지고 절연 테이프로 한 다음에 이 부분만 이제 마무리를 하면 다 끝납니다. 요 케이블 넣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요 보시면 구멍이 보이죠? 네, 그 구멍으로 넣은 거예요. 요 케이블, 요 보시면 요 구멍 사이 있죠? 네, 그 홈으로 집어넣으면은 저기 구멍이 요거를 당기면, 자, 요렇게 요렇게 바킹을 잡아 요 당기면 요 케이블이 요리 요리 나와 들어갔던 걸 요리에서 뺄 수가 있습니다. 요, 예, 주름관 이 안에가 여러 가지 케이블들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이런 케이블들이 많다 보니까 공간이 협소해서 일이 나오, 한꺼번에 나오기가 어려워요. 어, 이제 제가 하나 팁을 드리자면, 요 팁을 드리자면 요 여기서 오는 그 잘 구부러지는 그런 전선, 뭐 전선을 묶는다든지 그런 거 있죠. 왜 그런 거를 지-, 반대로 역으로 집어넣어서 묶어 가지고 살살살살 당기면 아마 잘 나올 거라고 생각 들어요. 네. 힘을 줘서 당기면 여기 안에가 고정돼 있더니 요, 여기 보시면 요렇게 홈과 홈 요 사이가 요게 껴져 있었던 거예요. 요거를 빼면 이렇게 떨어집니다. 당기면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요 틈새로 요리 나온 걸 이렇게 나온 걸 요것이 이제 가려져 있지만 요것도 떼면 떨어집니다. 요것도 요, 요것도 떨어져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 거는 쉬워요.
네, 이제 마무리 다 됐습니다. 이게 이렇게 해서 잘 달았고 저기도 마무리 다 됐습니다. 저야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렸지만 여러분들은 제가 하는 거 잘 보셨다가 하시면 뭐 그렇게 많은 시간도 안 걸릴 것 같아요.
이상으로 블랙박스 그까이꺼 대충 달아도 영상 잘 찍는다 마무리 이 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